오늘은 일요일 예약 시공, 지금 오청보코 10.25인치 사용 중이셨는데요. 화면 블랙아웃으로 탈거합니다. 오늘은 탈거하고 나서 국산 12.3인치 시공해 볼게요. 오늘도 어김없이 날씨가 좋네요. 네, 오청보 10.25인치 제품인데요. 블랙아웃으로 인해서 탈거했습니다. 국산 12.3인치 작업해 볼게요. 오청보 제품 탈거하고 국산 12.3인치 교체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청보 탈거하고 생각해보니까 국산 12.3인치 달라고 그러면 이 마감재도 바뀌었잖아요. 다시 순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안에 쇠 브라켓 그것도 순정이 필요하고, 여기를 뜯은 이유는 오청보는 여기서 인아웃 잡아요. 케이블을. 다시 순정 복원했습니다. 국산 12.3인치 작업하고 있고요. 이렇게 전용 브라켓이 차량에 조립이 됩니다. 화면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여기 11시 방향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7초간 누르고 있으면 화면이 4가지 모드로 바뀝니다. 순정을 4가지 모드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2번이고 아까 1번, 이제 3번, 4번 순으로 전환이 될 거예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쭉 누르고 있으면 풀화면. 네, 국산 12.3인치 작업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일요일 날씨가 너무 좋네요. 박스 두 개 겹쳐있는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왼쪽에 사용할 어플을 이렇게 드래그로 데리고 가면 회색이 이렇게 차죠. 반반 7대3, 반반 7대3.